안녕하십니까, 도이치모터스 대치전시장 PG입니다. 오늘은 BMW의 전기차인 i시리즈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할 주제는 회생제동에 관한 설정, 그리고 목표 충전량에 관한 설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차량 메뉴에서 주행 설정에 들어가시면 여기 이렇게 총 4가지의 정도로 회생제동을 정할 수 있습니다. 회생제동은 one pedal driving을 가능하게 해줌으로써 조금 더 전비 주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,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그 이질적인 주행감에 멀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회생제동의 정도를 낮음으로 하고 다니면 일반적인 내연기관의 차량의 승차감과 거의 비슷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높음을 하셨을 때는 좀 더 전비 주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대신 조금 이질적인 승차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. 참고로 밑에 있는 iconic sound는 한스 짐머가 만든 인위적인 구동음으로서 조금 더 전기차의 그런 사운드를 미래지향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옆에 충전 항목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되게 다양한 항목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목표 충전량입니다. 전기차도 다른 전자기기와 마찬가지로 배터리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목표 충전량을 80%로 해놓는 것이 배터리 수명에 있어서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이제 장거리 주행을 할 때는 여기 설정에 들어가셔서 100%로 맞춰놓고, 그래서 딱 상황에 따라서 여기서 목표 충전을 정하시면서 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